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마음속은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은 다 모를지라도 우리 속마음을 아는 이가 있습니다. 그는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했습니다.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여기서 영은 마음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누가 다 아실까요? 그분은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예수님은 다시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위대한 신앙 고백은 베드로의 이성적 판단에 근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알게 하심으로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은 그 다음 일로 확인됩니다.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하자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제자들에게 자신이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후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항변했습니다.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의 이 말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질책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베드로는 한순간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였지만 또 한순간 사탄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말을 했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주님을 위한다고 발벗고 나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도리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일 수 있습니다. 바울도 다메섹 체험 이전에 하나님을 위한다고 했던 일이 도리어 예수님을 박해하고 가시채를 뒷발질하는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성경 말씀과 아울러 성령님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하려는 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다 보면 어느 말씀이 마음에 강하게 와 닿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에 집중하여 묵상하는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말씀의 의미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 다음 기도를 통하여 성령님의 내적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내적 평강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사람이 보기에 아무리 합당한 일이라도 심령 깊은 곳에 성령님이 주시는 평강이 없으면 재검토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데 있어서 말씀과 성령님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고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성령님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에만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성도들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일을 세상 사람들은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성령님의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지식과 지혜가 있다고 자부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거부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세상적으로 부족하고 우둔한 자들이지만 십자가의 의미를 알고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마다 우리에게 깨닫는 은혜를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를 평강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구원의 확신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